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우당탕탕 굴삭기 강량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육성으로 이렇게 장비 소개를 하게 되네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장비는 얀마의 삼 점 오 톤 VIO 삼십오 이천십사 년식 장비입니다. 어, 이천십사 년식에 이 정도 외관을 뽐내기라는 게 참 쉽지가 않은 일인데요. 저희 상사의 경우에는 어, 현품 그대로 판매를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정비하고 도색하고 어, 모든 과정을 거친 후에 저희가 어, 장비 출고를 하기 때문에 외관이 이렇게 깔끔해 보일 수밖에 없는 어, 장비 컨디션이 나옵니다. 장비 외관을 보았을 때 흠잡을 곳이 없기 때문에 예, 그래도 한번 디테일 샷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디테일 샷을 한번 쭉 보시면 이 사진상으로 보시는 분들이 실제로 보시면 외관이 조금, 어, 아쉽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는 직접 오셔서 보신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당당하게 깔끔합니다 라고 말씀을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깔끔한 장비입니다. 거의 신차 같은 외모를 보여주고 있네, 있네요. 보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브레이크 라인이 이렇게 두 개로 달려 있죠. 브레이크 라인이 두 개로 달려 있는데, 보시면 여기 라인이 두 개가 더 따져 있어서 어, 여러분들께서 뭐 집게, 회전 집게를 사용하신다거나 할 때, 어, 라인을 따로 만드실 필요 없이 그대로 이제, 어, 부속품만 장, 그 구매하셔가지고, 어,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매우 편안하죠. 가이드 성애자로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가이드가 매우 깔끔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나머지는 좀 찌그러진 감이 있어요. 찌그러진, 그 찌그러진 감이 있는데, 가이드 자체가 본래 목적이 이제 실린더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장, 그 부속품이기 때문에 제 역할을 다한 것 같네요. 예. 자세히 보이시진 않을 거예요. 육천백오 시간 정도 가동을 했는데요. 어, 전자계기판이다 보니까 스크린이 이제 햇빛에 많이 노출이 되거나 이렇게 되면은 연식이 연식이다 보니 잘 안 보이는 감은 있는데요. 그래도 가동시간이 육천백 시간이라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육천백 시간이면은, 어, 연식에 비해서는 좀 덜 탔다라고 보면 되, 됩니다. 한 시, 어, 일 년에 천이백 시간 정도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 정도 타시니까 장비가 적어도 팔천 시간에서 칠천 시간 정도 가동을 해야 되는 장비인데 육천백 시간이면은 아주 양호한 가동시간 상태를 나타내고 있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삼 점 오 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덤프트럭 상차 작업에 용이한데요. 어, 공투 굴삭기 대신에 대용으로 사용을 많이들 하시다 보니까 영업으로도 아주 활발하게 작업을 하고 있는 장비 중에 하나입니다. 더군다나 얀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부품이 필요하시다고 하시면 전국에 대리점이 있는 얀마이기 때문에 어, 부속품도 상당히 수월하게 어, 수급이 가능하시다는 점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얀마 삼 호 같은 경우에는 연식이 조금 오래돼도 제가 법인이나 이제 영업용으로 나가는 걸 몇 번 봤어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식이 이 정도 외관에 그리고 이 정도 기능, 특급 기능을 보여주고 있는 이 장비라면은 충분히 영업용으로도 빠질 수 있는 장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장비 외관도 좋고 기능도 좋고 동작의 성능도 좋은데 중요한 건 가격이겠죠. 가격이 얼마냐라고 물어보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 어, 이천오십에 저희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어느 정도 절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어, 궁금하시거나 아니면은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어, 바로 전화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